쇼피 판매를 잘하시는 분들에게 판매 비결이 뭐냐고 물어보면 SNS를 해야 한다는 의견이 꽤 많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저와 같은 40대가 접근하기 어려운 것 중 하나가 바로 SNS입니다. 저는 그 흔하디 흔한 싸이월드조차도 해본 적이 없으며 그가 한다고 팝이 나오냐며 미니룸을 열심히 꾸미고 도토리를 사는 사람들을 한심하게 바라보던 전형적인 꽃망주입니다. SNS는 그저 시간 낭비하는 쓸데없는 매체 그 이상의 큰 의미를 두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온라인 판매를 위해서 SNS가 필요하다면 한번 알아봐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온라인 판매를 위한 SNS에 대해서 저의 얕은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사랑하는 구독자님들과 함께 공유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쇼피가 인스타나 틱톡과 같은 SNS에서나 볼 법한 쇼피 피드에 대해 더욱 강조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걸 보는 순간 참 흥미로웠습니다. 쇼피가 틱톡을 따라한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인데요. 틱톡은 우리에게 짧은 동영상과 함께 왕홍이라 불리는 인플루언서를 떠올리게 만드는 SNS입니다. 틱톡은 짧은 동영상을 통하여 인기를 끌자 각 계정에 상점을 붙여 이커머스를 결합한 형태로 발전하였는데요. 쇼피는 틱톡과는 반대로 이커머스로 시작하여 SNS 형태로 발전해 나가려 하는 것은 아닐까 합니다. SNS도 그렇다고 이커머스도 아닌 애매한 정체성일 수도 있습니다만 동남아에서 SNS의 위력을 생각한다면 후발주자인 쇼피에게는 너무나도 당연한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SNS 인구 대비 사용률을 보면 동남아시아는 세계 평균인 50%를 조금 웃도는 수준이지만 이 지표만으로는 동남아에서 SNS가 얼마나 중요한지 설명이 잘 안됩니다. 이는 동남아 현재 인터넷 인프라가 미흡하다 보니 절대적인 참여자가 적은 것일 뿐 사용자의 충성도는 타 지역보다 훨씬 더 높으며 또한 느린 인터넷은 모바일에 더욱 집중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강제하다 보니 SNS가 호탈의 역할까지 수행하고 있습니다. 실제 미얀마의 경우는 페이스북을 통해서 전자상거래뿐만 아니라 부동산 거래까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인스타 메시지로 고객의 문의와 주문을 받고 송금 및 간편 결제를 통해 구매가 이루어지는 것이 그들에게는 너무나도 자연스럽습니다. 이는 전자결제 시스템이 미흡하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만 판매업체들의 영세성으로 무자료 거래가 선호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실제 제가 아는 태국인도 별도의 독립몰을 갖추지 않고 인스타그램만으로도 월 1억가량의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무튼 동남아에서는 SNS가 판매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니 안 할 수는 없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인스타그램을 한번 깔아봤습니다. 우선 가입을 한 다음 일단 오또만부터 팔로우해줬습니다.
전염병.
그리고 피드에 사진 하나 올리고 해시태그도 같이 적어주는 방식으로 사진과 영상을 찍어서 올려봤습니다. 그러기를 한 달이 지났는데 정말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평소에 좋아하던 무려 김경진이
1, 2, 3, 4. 내 사랑 너의 사랑 김경진.
저희 피드에 좋아요를 눌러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가문의 영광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저 같은 쩌리 of 쩌리의 피드에 저런 큰 형님의 방문이 가당키나 한가요? 저는 너무나도 고맙고 영광스러운 나머지 저도 김경진님의 인스타에 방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왜 저의 인스타 피드에 좋아요를 눌렀는지 한 번에 알게 되었습니다. 바로 김경진 씨가 익선동에 식당을 개업했기 때문인데요. 홍보를 하려고 좋아요를 눌렀던 거였네요. 저는 여기서 흥분을 잠시 가다듬고 어떤 로직이 작동했는지 곰곰이 생각해봤습니다. 그랬더니 문득 이 노래가 떠오르더군요.
너무 이상적이야. 네 눈빛만 보고 내게 먼저 걸어준 그런.
모든 사람들은 누군가가 나에게 관심을 갖고 좋아해주길 기대합니다. 나는 가만히 있는데 누군가가 고백해주고 뭐 그런 거 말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나의 일상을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면 다른 사람이 봐줘서 혹시나 떡상하지 않을까 하는 바람을 갖기도 하죠. 하지만 연예인급의 외모가 아니고서야 평범한 사람에겐 그런 일이 안 일어납니다. 누군가가 먼저 표현하기 전에는 서로에 대해 관심이 전혀 없거든요. SNS 마케팅은 바로 이 점을 이용하는 것 같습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먼저 관심을 보이니 그 사람이 누굴까 하는 호기심으로 상대방을 찾아보게 만드는 그 심리를 이용해서 말이죠. 이런 원리를 깨닫게 되니 한 걸음 더 나가게 되더군요. 과연 김경진 씨가 나에게 좋아요를 눌러준 것일까? 아니면 광고대행 업체에서 영혼 없이 좋아요를 누른 것일까? 이 점이 바로 궁금해지더군요. 만약 광고대행 업체를 사용한 것이라면 저렴한 비용을 지불한 건 아니었을까요? 만약 더 비싼 비용을 지불했더라면 저에게 리플도 달아줬을 텐데 말이죠. 저는 현재 이러한 로직을 바탕으로 인스타를 소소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김경진 씨인지 아니면 광고대행사인지 모르겠지만 암튼 그들이 하는 방식 그대로 따라해보면서 말이죠. 생각보다 잘 작동하는 것 같습니다. 인스타 관련 무수히 많은 마케팅 기법이 있지만 잔가지를 다 쳐낸다면 결국 이 원리만 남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김경진 씨를 통해 배운 사례를 바탕으로 제 나름대로 응용하여 쇼피뿐만 아니라 저의 자사몰 홍보에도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를 종합해본다면 우리가 하는 판매 활동도 결국엔 이러한 고객 유입, 즉 트래픽이 기반이 되는 비즈니스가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트래픽이 기반이 되는 비즈니스는 결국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끌어들이느냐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 영업이익이 또는 매출이 아닌 이용자 수가, 즉 트래픽 증가율이 살짝 주춤하는 순간 하늘 높은지 모르고 치솟던 페이스북과 넷플릭스의 주가가 곤두박질 치는 이유가 바로 이 점으로 설명되는 것은 아닐까 이런저런 생각도 해보게 되었습니다. 팔을 다치는 바람에 정말 간만에 인사드렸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럼 전 이만 퇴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